전 감자이고요. 오늘 퍼플렉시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요즘 검색 시장이 요동치고 있잖아요. 요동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인공지능 검색이고요. 인공지능 검색 중에 현재 선두주자는 퍼플렉시티입니다. 그래서 퍼플렉시티가 던진 작은 공이 과연 구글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그 얘기해 볼게요. 일단 AI 검색 시장이라고 부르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검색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퍼플렉시티뿐만 아니라 챗GPT에서는 서치 GPT를 연말에 출시하기로 했고요. 이미 구글에서는 오버뷰라고 하는 인공지능 검색, 네이버에서는 Q라고 하는 검색까지 다양한 인공지능 검색들이 점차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약 20년 동안 구글이 가지고 있던 90% 이상의 높은 점유율이 소폭 감소를 하고 있는데, 이 원인을 퍼플렉시티뿐만 아니라 다른 인공지능 서비스들이 구글의 점유율을 낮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업체들이 구글의 점유율을 깨기 위해서 다양한 컨셉의 검색 엔진으로 덤벼들었지만 결국에는 구글의 벽을 넘지 못했는데요. 드디어 그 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구글에서 검색한다 라고 하는 이 검색 습관을 퍼플렉시티와 인공지능 검색 엔진들이 깰 수 있을까? 이렇게 한번 습관이 바뀌면 이게 또 몇십 년 갈 거거든요. 이렇게 습관이 무섭습니다. 과연 바꾸기 어려운 습관을 인공지능이 바꾸게 할 수 있을까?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퍼플렉시티의 성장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죠. 이미 여러분들 중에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퍼플렉시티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글에서 검색시장 점유율을 검색하면 이렇게 snippet이라고 해서 웹사이트의 내용을 찾아서 알려주는 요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관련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검색시장 점유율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넣어서, 그리고 네이버가 54.73 했다 라는 걸 보고 만족해서 나갈 수도 있지만, 나 이걸로 부족해 라고 하면 다음으로 얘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내용들을 보게 되죠. 여기도 클릭을 해서 또 이렇게 보면서 아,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을 때까지 이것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클릭해서 열리는 동안에 꽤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도 이렇게 안 열리는 사이트들이 있고요. 이렇게 실컷 기다렸더니 상단에 광고, 오른쪽에도 광고, 또 사이드에도 광고, 본문에도 광고, 여기도 광고. 야, 광고 미쳤습니다. 이 수많은 광고들을 보면서 정보들을 찾아야 되죠. 이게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런데 퍼플렉시티는 이렇게 넣게 되면 얘가 검색시장의 점유율을 알아서 찾아서 다양한 출처에서 뽑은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 곳을 돌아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AI 검색 엔진을 서치 엔진이 아닌 answer engine, 정답형 엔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차이는 여기서 더 드러나는데요. 제가 인공지능 검색 엔진에 대해서 최근의 이슈들을 글머리 기호로 요약해줘. 요렇게 넣게 되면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안 나오겠죠. 나오는 것들도 정확도가 떨어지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글머리 기호로 요약해 달라고 했는데 그렇지 않죠. 그런데 제가 얘한테 동일하게 넣어주면 제가 시키는 대로 글머리 기호로 요약을 해줍니다. 출처는 여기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좋은 점은 사실 앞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런 웹페이지를 들어가는 이유는 뭡니까? 제가 찾고 싶은 내용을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이죠. 만약에 여기서 내가 찾고 싶은 내용이 검색에 나온다 라고 한다면 굳이 이 웹사이트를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퍼플렉시티는 보시다시피 내가 원하는 답변을 주고 이 답변이 진짜인지를 여기 출처를 통해서 너 확인해봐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혹시 이 내용이 진짜인지를 알고 싶으면 여기 들어가서 클릭을 해봐도 되지만 제 경험상 초반에는 열심히 체크하는데 너무 정확도가 높다 보니까 굳이 이렇게 찾아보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고 싶은 내용과 출력 형식들을 넣어주면은 알아서 잘 뽑아주고요. 여기 관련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보시면은 꽤 영향도가 큽니다. 예를 들면 생성형 AI가 검색 엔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라고 해서 위에 제가 질문한 것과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뽑아주고요. 조금 기다리는 시간이 있긴 하지만 제가 여러 가지 사이트를 돌아다니는 그 시간에 비하면은 뭐 요 정도는 넷플릭스 보면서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일하게 여기 출처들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게 맞아, 너 한번 확인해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심지어는 이런 것도 됩니다. 제가 여행을 가는데 여행지의 아이디어를 얻고 싶어요. 그런데 챗GPT한테 물어보면은 과거에 학습한 내용들을 던져줄 거기 때문에 검색해서 얻고 싶어요. 그러면 제가 요걸 복사를 해서 퍼플렉시티에 이렇게 넣어보면 검색 엔진을 넘어서 검색한 내용들을 바로 이렇게 출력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출력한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여행지 일정을 짜는 것도 가능하죠. 저는 발리가 마음에 든다라고 넣었더니 발리와 관련된 내용들을 검색해서 이렇게 뽑아주고요. 그리고 출처마다 이렇게 링크가 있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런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실제로 있어야 되잖아요. 실제로 있니? 이렇게 보면은 아, 요런 곳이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고 실제적인 내용을 얻을 수가 있고요. 제 경험상 챗GPT나 클로드에 비해서 거짓말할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시장조사나 기획안을 쓰셔야 되는 분들은 이 퍼플렉시티를 주로 사용하셔야 되죠. 이 퍼플렉시티, 지금까지 제가 퍼플렉시티 자랑을 했잖아요. 이 퍼플렉시티가 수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월간 수익 및 사용자가 7배나 증가했고요. 검색 엔진 시장에서 3.1% 엄청나거든요.
특히 퍼플렉시티는 물론 무료도 쓸 수 있지만 대부분 유료 사용자입니다. 그래서 유료임에도 불구하고 3.1이라고 하는 놀라운 점유율을 보였고요. 기업 가치가 3억 달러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차후에 광고 모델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 낸 사람뿐만 아니라 돈 안 낸 사람도 퍼플렉시티를 활용할 수 있게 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퍼플렉시티의 광고 프로그램은 어떤 걸까? 라고 봤을 때 일단 이 파트너 프로그램은 퍼플렉시티는 언론사나 컨텐츠 제공자들이 퍼플렉시티를 통해서 자신의 컨텐츠를 사용해 주니까 퍼플렉시티가 얻은 광고 수익의 일부를 이들에게 주는 거죠. 예를 들면 제가 요렇게 물었잖아요. 그러면 전통적인 검색 엔진 사용이 줄어들고 생성형 AI 이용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라는 내용이 있어요. 저는 이 내용을 읽고 요 홈페이지에 들어갈 가능성은 높진 않겠죠. 왜냐하면 굳이 읽지 않아도 여기서 요약을 해주니까. 그런데 광고 수익으로 먹고 살아야 하는 언론사들을 보면은 이 사이트에 와야 광고를 클릭할 건데 안 오니까 광고 수익이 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네가 나한테 정보를 제공해 줬으니 내가 얼마를 줄게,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네 컨텐츠가 퍼플렉시티에 노출이 되었다 라고 한다면 내가 돈을 너에게 나눠주겠어. 공짜로 네 컨텐츠 가져가는 거 아니니까 적극적으로 네 컨텐츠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길 바래 라는 게 파트너 프로그램이고요. 그러면 그 파트너에게 줄 돈은 어떻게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아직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아마 답변 하단에 관련 섹션이나 혹은 페이지 상단에 비디오 광고 등을 통해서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요 하단에 요 관련 있는 내용에 광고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요 우측에 뭔가 광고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요 출처 부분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딘가에 광고가 노출이 되어야 광고주가 성과를 얻겠죠. 그래서 퍼플렉시티는 현재 타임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업체들과 제휴를 맺고 있고 곧 광고 상품도 나올 거니까 어떻게 광고 상품이 적용되는지 관심 있게 볼만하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와 함께 구글 점유율이 추락했습니다. 그런데 뭐 엄청 추락했느냐? 그렇지 않아요. 지금 대략 90.1 정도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요. 최근 추세가 떨어지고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 폭은 작지만 최근 추세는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걱정하는 건 오랫동안 구글이 만들어 온 검색 습관을 인공지능 검색이라는 이름 하에서 습관이 붕괴되지 않을까? 그리고 확실히 이런 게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검색을 많이 하시는 분들, 뭐 특별히 컨텐츠 생산자라던가 논문을 쓴다거나 뭔가 기획안을 쓴다거나 해서 정확한 정보를 다양한 방법으로 많이 검색하는 고관여 검색자들은 퍼플렉시티의 사용을 훨씬 더 좋아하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저도 책을 곧 출판할 건데 그 책을 쓸 때 정보를 찾을 때 구글에서 찾을 때 너무 힘들었는데 퍼플렉시티에 넣게 되면 바로 답이 딱 나오니까 그 시간을 엄청나게 아낄 수가 있습니다. 자, 구글도 오버뷰라고 하는 기능으로 미국부터 지금 인공지능 검색에 대한 내용들을 화면에 출력하고 있는데요. 그냥 현재는 그냥 그렇습니다. 이게 오버뷰도 약간 논란이 있는데요. 일단 최근의 논란은 답변이 정확하지 않다. 예를 들면 최근에 재미있는 이슈 중에 하나가 토핑이 피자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접착제를 발라라 라고 하는 내용을 출력했습니다. 이거 그냥 유머로 커뮤니티에 돌아다니는 것을 오버뷰가 이를 사실로 파악해서 답변을 출력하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 사용자의 경험이 좋지 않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오버뷰의 영역이 넓으면 넓을수록 사용자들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광고주 입장에서는 별론 거죠. 왜냐하면 광고가 자꾸 하단에 밀리니까. 그러면 굳이 내가 구글에 이렇게 밀리는데 광고를 해야 되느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차피 퍼플렉시티도 잘 안 보이고 구글도 잘 안 보이면 광고 예산을 퍼플렉시티에도 나눠줄 수 있고요. 그래서 광고 성과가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는 우려가 있고요. 세 번째는 오버뷰로 이렇게 답변을 보내버리면 지금까지 구글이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웹사이트에 정보를 올리는 컨텐츠 제공자 때문인데요. 아니, 이제 웹사이트에 안 들어온다고? 굳이 이렇게 내가 컨텐츠를 생산할 필요가 있을까? 홈페이지에 사용자가 안 들어오면 광고 수익을 못 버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그 홈페이지의 여러 가지 광고 중에 또 많은 수가 구글의 디스플레이 광고거든요. 그러니까 이 오버뷰를 안 할 수는 없고 확대를 하면 지금까지 구글이 만들어 놓은 생태계가 무너질 수도 있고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의 점유율 추락을 어떻게 막을까? 이것도 저희가 관심 있게 봐야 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시 퍼플렉시티의 광고 모델 이야기를 해볼 건데 문제는 답변의 신뢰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 만약에 여기에 광고가 어디 떴어. 혹은 이 답변의 상단에 노출되는 요 내용이 과연 광고의 영향을 받지 않고 나오는 걸까? 관련도에 광고 없이 이 내용이 나오는 걸까? 혹은 광고가 상단에 떠 있으면 광고의 컨텐츠에 실망을 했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광고를 노출시키지만 답변의 신뢰도를 유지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두 번째는 광고 성과 이야기입니다. 물론 구글처럼 대놓고 광고를 노출시키진 않을 건데 그럼 광고 성과가 있을까? 구글처럼 대놓고 해야 광고 성과가 있지 라고 광고주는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답변의 신뢰도도 유지하면서 광고의 성과도 있어야 되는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퍼플렉시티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결과적으로 현재 가장 완벽한 광고 시스템은 구글 광고 시스템 그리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의 메타 광고 시스템. 저도 마케터로서 광고를 해보면 이 두 가지가 제일 좋거든요. 이 두 가지처럼 완벽한 광고 상품을 만들 수가 있을까? 요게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퍼플렉시티의 광고 상품, 이걸 성공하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성공하면 점유율은 팍팍 늘어날 것 같고요. 왜냐하면 광고 때문에 멤버십 요금을 낮출 수도 있고 무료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확장력을 가지게 되고요. 반면에 실패를 하게 되면 시장은 확장하지 못하고 답변의 신뢰도만 떨어뜨리는 악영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에서 지금 오버뷰라고 하는 AI 검색을 하고 있는데 늘리면 광고주가 싫어하고 좁히면 퍼플렉시티와 비교되고 이런 딜레마적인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을까? 그래서 모든 것은 점유율에서 판가름이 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